포천의 hot place를 전해드리는 포천 매! 오늘은 곤충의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곤충 테마 여행에 왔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입구에서 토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귀여운 토끼에게 밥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그 우리 안에 갇힌 토끼에게 먹이 주는 거랑 느낌이 완전 달라요. 지금 얘네들, 제 손은 먹지 마세요. <laughs> 토끼님. <laughs> 제발요. <laughs> 이것만 드세요. 맛있게 먹네요. 장수풍뎅이 애벌레를 집에 가져가서 성충이 되는 변화 과정을 볼 수 있는 체험도 있습니다. 유충병에 발효톱밥을 담아 애벌레를 넣어 담으면 끝입니다. 저는 이 친구로 정했습니다. 나랑 같이 집에 가자. 여러분들이 집에 가져가실 애벌레는 3령 애벌레 단계입니다. 여기서 2달 정도 지나시면 장수풍뎅이로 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야, 이거 신기하네. 이건 곤충 테이블입니다. 정말 많은 곤충들을 돋보기를 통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볼 수 있습니다. 이야, 털 하나하나가 다 보입니다. 필러레스 바이올린 벌레. 와, 벌레가 바이올린처럼 생겼네.
이렇게 한번 만져, 위에서 아래로 먼저 이렇게 만져보시겠습니까?
혹시 역시 무는 건 아닌가요, 이 친구가?
저희 농장에 있는 친구들은요, 핸들링이 다 돼서 그 안전을 저희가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에요, 다 괜찮은 애들이에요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그럼 만져보겠습니다.
예. 먼저 위에서 아래로 만져보시고요. 이번엔 반대로 한번 만져볼 거예요.
반대로요?
밑에서 위로 한번 만져보세요.
오, 따가워. <laughs> 엄청 따가운데요?
따갑죠? 예, 왜냐면 얘네들이 결이 있어서 위에서 아래로 만질 땐 괜찮지만 반대로 만지면 좀 따갑죠.
아, 여기는 약간 뱀 느낌이에요. 바닥 쪽이 그렇구나. 오, 이렇게요? 이렇게.
손바닥 피고
오!
이런 기회가 별로 없을 거예요.
오! 오!
괜찮아요.
오, 되게, 되게 부드러운데요?
정말 부드럽죠?
오, 고개를 돌리는데요, 선생님! 선생님, 또.
괜찮습니다. 저는 물거나 그런 게 아니라.
곤충 표본 꾸미기 체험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완성됐습니다.
와서 보고 만져보니 곤충에 대한 거부감 많았던 저도 마음이 바뀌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. 곤충과 동물을 다양하게 체험할 수 있는 곤충 테마 여행으로 놀러오세요. 티몬 밥 먹자. <laughs>